네, 오늘은 고린도후서 10장 1절부터 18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제 본문까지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그 연보에 대한 부분을 다뤘다라면 오늘 고린도후서 10장부터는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흔들렸던 바울의 사도직을 변호하는 그 말씀입니다. 1절 말씀 보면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이 대적자들이 바울을 비난했던 거야. 바울은 대면하면 비굴하게 행하고 떠나 있으면 편지로만 큰 소리를 친다라고 비난한 거야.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앞에서 목소리가 커야 이기고 이 온유와 상관없이 진리와 상관없이 목소리가 크고 인기가 많으면 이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세상과 다른 싸움을 해야 됩니다. 3절 말씀 보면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바울은 육신으로 싸우지 않겠다라는 거야. 여러분, 정욕대로 싸우고 감정대로 이기려고 하면 오히려 내가 무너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싸우는 무기가 달라야 돼요. 그것은 4절 말씀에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사람들은 싸우는 무기가 바로 무엇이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무너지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려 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싸우려 하기 때문이에요. 무기가 잘못된 거야. 우리는 진정한 힘인, 진정한 무기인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5절 말씀 보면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사람들은 패배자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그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길을 열어주었고 그것은 패배가 아니라 죽음이 아니라 부활이었고 생명의 시작이었어요. 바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의 음성에 눈이 멀어버리고 평생 주님께 복종하는 삶이 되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무엇이 진짜 힘이냐? 무엇이 진짜 힘인가? 우리가 말만 잘하고 앞에서만 큰 소리 치는 게 진짜 힘인가? 무엇이 진짜 힘인가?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힘임을 성령을 통해서 깨닫고 주님의 능력을 붙든 여러분들 되게 축복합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기보다 7절 말씀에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외모로 싸우려고 하는 거죠.
실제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외적인 스펙으로 볼 때, 조건으로 볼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런 외모, 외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을 부르셨고 바울을 만나셨고 바울에게 사명을 주신 거야. 그런데 사람들은 영적으로 임하신 그 바울에게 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보다 10절 말씀 보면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그러니까 바울은 성경학자들이 이 간질이 있었을 것이다. 몸에 가시가 있었거든요. 말도 잘 못해요. 설교도 말을 잘해야 멋있고 실제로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외적인 조건은 없었지만 외모는 별 볼 일 없었지만 사람들을 대면했을 땐 약했지만 바울에게 무엇이 있었냐면 16절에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17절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라. 바울은 외모는 없었지만 복음이 있었어요. 바울에게 자랑할 것은 외적인 조건이 아니었어요. 무엇이었냐면 주님의 은혜였어요. 주 안에서 자랑했어요. 마귀 사단은 우리의 초점을 밖으로 돌려요. 어떤 외모가 있나? 나도 외모가 없어서 나는 이길 힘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가 싸울 힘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우리가 싸우려고 하고 우리가 몸부림치려고 하면 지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복음 안에서 주님을 자랑하며 나아가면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마귀 사단이 여러분들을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성령의 능력은 우리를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지 않게 하시고 주 안에서 한 가족으로 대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승리케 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외모를 자랑하기보다 주 안에서 복음을 자랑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